이 귀찮은 유튜버들 이거. 아, 유튜버들 진짜.
너 이거 방송 됐더라?
어, 봤어?
어?
봤어?
나 다 찾아보지.
형 또 몰래 몰래 다 보네?
어.
말도 안 했는데 내가.
너 나 편집할 거잖아.
<laughs> 아니, 형이 첫 번째 거에 많이 안 나왔어.
그거 어디에 나왔어?
형 거? 다음에 많이 나왔어. 대화.
뭐야 이거? 아, 너 유튜브?
려지트. 아, 려지트야. 아직도 그러네. 려지트.
난 히튜브, 유튜브, 야 드디어 하는구나.
형 거 나왔어요.
야, 이거 미리 하래, 이거 계속 하래니까 이거 빨리빨리 해야지.
지금 나왔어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그래, 이거 다 해야 돼 이거. 야, 찍지 마. 야, 이거 또 내일 올려라.
이거?
내일 올려 갑자기.
이거 내년에 올릴 거야.
이거 너 김우영 이거 네 유튜브 때문에 오늘 이걸 일부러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자켓?
아니.
야, 그만해! 어? 구독, 좋아요.
형, 살 왜 이렇게 빠졌? 야, 형, 잠깐만.
신동 채널로 오세요. 여러분, 신동 채널.
야, 그만 찍어. 야, 찍지 마. 진짜 못 찍어. 야, 너 니 때문에 자켓 오래 걸리는 거지. 야, 빨리 찍자.
이 소스 나도 좀 받아가야겠다.
<laughs>
내 부분은 내 걸로 받아가야겠다. 줄 거지?
줄게, 내가 줄게.
네!
안 만들잖아, 형은. 라이브만 하자.
만들어.
왜 이렇게 웃어? 형! 브이로그 좀 만들어.
어려워.
어?
어려워.
내가 알려줄게.
내가 만약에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면 우리 팀에서 유일하게 남은 멤버 블루 오션.
그렇죠.
블루 오션. 그러면 여긴 레드 오션.
뭐야, 갑자기.
뭐가? 어, 염색했어? 염색했네. 맞지?
아니 써. 빠진 거잖아. 그럼 뭔데 이거?
아니야.
뭐 하는 건데?
아니야.
뭐 했니?
아니.
시작했어?
아니야.
뭔데?
그냥
똑바로 얘기 안 하니? 갑자기 왜 그러지?
뭐가?
뭔데?
아니라니까?
유튜브 하잖아.
아, 그거 시작했어?
아니야.
생일에 맞춰서? 넌 내 손바닥이다. 일로 와봐. 뭔데?
뭐가?
정확하게 얘기해. 아, 그 얘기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라고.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꺼. 삭제해.
싫어.
뭔데? 나가는 거지?
안 나가.
아, 나간다고 얘기해.
안녕하세요. 은요꾸뇨꾸니 채널의 우주대사 김희철입니다. 네. 야, 근데 컨텐츠 뭐야? 취미 아니었어?
모르겠어.
야, 커버 댄스인 줄 알았는데.
너가 우리 카메라 들고 왔을 때 막 뭐라고 하지 않았냐?
맞아. 야, 뭐 우리 보고 뭐 유튜브를 하냐 그러더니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 일단 은혁이야.
또 건조기 잘못 돌렸네요.
저 뭐 지금 생각했던 거야, 저기서부터?
계속 생각했지. 아휴, 언제까지 찍나 보자.
유튜브 선배. 좋았어.
희철이 유튜브를 봤는데.
재미없어.
재미 너무 좋아 진짜로.
하는 거는 뮤직비디오 리뷰 이런 거 무대 리뷰해?
무대 리뷰?
너는 아이돌 춤을 보면서 너가 댄스 10주년이니까 디스를 해.
야, 예전에 내가 신동가요에서 했던 건데 제한 시간 10분을 주는 거야.
디스를 해.
그동안 1절을 외워서 추는 거야.
내가 그냥 외워서 바로 10분 동안 그냥?
성공이든 실패든 그냥 해보는 거야 그냥.
오케이, 그거 괜찮다.
그런 거 괜찮지 않아?
오케이, 10분 챌린지.
얘, 너가 려욱이 노래 커버하기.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잘한다.
떡상, 떡상.
엘프는 브이로그 좋아해.
브이로그?
아, 브이로그.
일단 브이로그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오케이. 큐. 추천 콘텐츠.
게임 콘텐츠.
그냥 뭐 숙소 생활이지 뭐.
숙소. 그럼 나 숙소에서 계속 들이대도 돼?
아니 그거는 모자이크 해주면.
모자이크를 하라고.
야, 지금도 찍고 있는 거야, 계속? 계속 하는 거야? 아니, 앉아봐, 잠깐만.
야, 그래 얘기해봐봐. 아, 뭔데? <laughs> 자, 일로 와, 일로 와봐.
뭔데 이게?
아니, 그냥 와봐봐. 내가 했으면 하는 추천 컨텐츠를 하나씩 얘기해봐봐.
야, 너무 너무 잘라준 거 아니냐?
나 잘라 들어줘. 아, 힘들어. 하나.
샤워하면서 유튜브 하는 거야.
어?
나치로 샤워?
남의 집 가서 계속 샤워하기. <laughs> 너네 집 가서 샤워하고, 너네 집 가서 샤워하고, 그거를 또 만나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인기 유튜버입니다.
인기 유튜버예요? 크게 인기 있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잔바리 유튜버예요.
내가 했으면 하는 컨텐츠. 어떤 흐름을 어떻게 해요?
한 우물을 파면 안 돼요. 여러 우물을 파라.
여러 우물을 봐라.
주식 투자도 한 군데 주식 투자하면 안 돼요. 분산형 투자라는 것처럼 정하면 안 돼요.
주식 해봤어요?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로.
뭐야? 그럼 형은 지금 다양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유튜버를?
아, 이제 하려고.
뭐야?
<laughs> 컨텐츠를 계속 바꿔줘야 돼, 진짜로.
응. 계속 바꾸고 있어요?
바꾸려고.
뭐야?
<laughs> 제발.
야, 여기서도 찍고 있냐?
왜, 뭐가?
야, 이거 안 되겠네, 이거.
<laughs> 형 여기 왔어.
야, 여기서 안녕하세요.
<laughs>
은요꾸요꾸니 채널의 담당자 김희철입니다.
구독, 좋아요.